오늘은 동생들이 괴기를 잡아왔다. 많이도 잡아왔다. 다 맛있게, 엄청 맛있게 먹어야겠다. 아씨들아, 고맙다.
때깔이 그냥.
메다 이십입니다.
너 많다고. 테라 밑에.
경준아 잘 먹을게.
아유, 맛있게 드십시오. 아유, 고기 잡고 하니까 딱 형제님들이 생각이 나서 불렀습니다.
아, 두께 보세요. 살밥이 그냥 내 손가락보다 두꺼워.
사진 보여줬나? 면접 올려. 음. 동준이는 뭐 요리사?
도감.
주방장이냐 동준아? 한마디 해라 동준아.
형님 이거 이거 누가 잡았어? 피 묻은 거보다
이야, 살이 그냥 맛있게 썰어주세요.
네.
영상 주세요. 영상.
맛있다요.
자, 그럼 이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저 충전기 막항이신 건가?
아, 유튜브 스타 합니까? 우리 찍사겠네 형님. 아, 자.
아, 이제 헐말 헐말 다 해보나 이제 어쩌어서.
빨리 짱을 해.
밥
이거 폭탄
안녕하세요.
먹고 이따가 전화할게.
어제도 보고 오늘도 보고 우리 형제님들 너무 자주 자주 봐서 너무 좋습니다. 한 잔 먹고 다시 얘기할게요.
술 먹방인데.
맛있어요? 안 먹어봤자요?
이제 먹고 먹으려고요.
담배도 될걸요? 축구공 걸면?
한 점, 한 점 떠보세요.
아, 예.
아유, 반갑습니다. 행복하세요, 여러분. 아, 아, 고마워.
아,
고추냉이 넣고 김에 싸서.
에? 다 먹었다. 형 내일 출근한가?
어?
아니, 퇴근했는데
아,
음.
네 시 반에 왔는데 또 출근해.
말로만 듣던 그 히라스.
야,
퇴근.
작업해보니까
와우, 자연산 황도.
이런 아까 여기 큰 거 있어요. 어, 야, 이거 꼬리 봐봐. 꼬리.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형님. 와우, 자연산 좋아요, 좋아.
끌고 갔어요.
건입동 가고 왔어요.
어이구, 살 좀 쪘다, 기훈이.
인사.
어? 살 좀 쪘어.
머리카락도 많이 났네.
어, 머리도 많이
어, 근데 왜 이렇게 숱이 없네?
인사. 얼굴이 좋아졌어요.
형 여기 여기 인사해야 돼, 인사.
어. 뭐 어시가
형, 왜 이렇게 숱이 없어요? 머리에?
누구 나?
아니, 규현이.
마, 말을.
이게 배꼽 배꼽살이라 하시면 돼.
아유,
배꼽이 제일 연하잖아.
이거 뭐야? 참치요?
영양 뭐 스태미나냐?
아니야.
기름기가 제일 많죠 맛있.
아니 아니 이렇게 그 대문 대, 대 어.
아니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고 예고편. 우리 뭐 하면 예고편 나오잖아.
네.
그 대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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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문
화면에 처음으로 글 뜨는 거 어려운 말을 써가지고.
대문 쓰세요. 썸네일.
아 이거 부위 얘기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요리사님?
꼬리살이래요.
꼬리살이래 형님. 꼬리. 고추냉이 내일. 얼마예요? 아, 목요 형 잘 먹겠습니다 형님.
그냥 최소가 팔천 원부터.
두릅,
예.
야, 동준아 이래.
<laughs> 형님.
두릅,
다 왔구네.
아, 작은 남자.
튀김.
내장을 다 왔구네.
괜찮은 게 좋아. 이열 이열로 가는 거야.
그냥
요즘에 다들 삶이 힘들겠지만은 이렇게 저희는 형제님들과 술 한잔 기울이면서 잠시나마 힘듦을 잊고 산답니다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힘든 시국에 이렇게 주위에 사랑하는 형제들과 술 한잔 기울이면서 먹을 수 있는 이런 한 잔의 여유를 갖고 있길 바래요. 뿅! 한 이, 삼 년 되셨니?
자두야 평생 가자. 함께하자. 자두야.
가 보내줄 때 됐어요.
자주 누구야?
요번
요번에 야 요번에 그 수술 다 끝내신 지.
야 대수술 끝냈어. 야 류마티스 관절염. 야 뼈 바꿨어요 뼈. 쇼바 뼈.
그냥 그 정도면 보내줘야 돼요.
관절염도 이제 다 고치고 하니까 이제
옆구리살이요.
이거 아가미 옆에 이 부위가 무슨 살이에요?
가마살이요.
가마살. 아가리 옆이. 몇 달짜리에도 양이 이 정도밖에 안 나오는 거 참. 이 부위가 가마살. 아가리 아가리.
오늘은 즐거운 방어 히라스데이.
나 나보몽 찍는 거 닮은데?
네.
어?
형 네 시간 네 시간 더 늘어났을걸?
아 오늘 형제님들과 함께 야 이 뭐
아니 내가 네 시간 동안 트럭 내버렸다고.
히라스 특 특, 특 사이즈를 부위별로 먹을 수 있는 게
물멍.
아니 부위별로 먹어줘야 좋아.
야 평상시 아무나 먹을 수 없는 부분인데 이렇게 먹을 수
야 지용이.
횟집이랑 틀린 게 횟집은 특정 부위만 나오잖아.
있어서 특히나 우리 형제님들과 같이 너무 좋습니다.
양이 이 정도 안 나오잖아 형님. 그지?
이 정도면 횟집에서 이 정도 먹으려면은 몇십만 원 줘야 돼.
한잔하세요. 이게 소리가 안 나네?
자, 드시고 이제 딱 뱃살.
근데 손질하는 게 힘들어. 깎는 거보단
아
손질하는 게 힘들어.
이거 절대 아무나 먹을 수 없는 거. 와.
근데 현철에도 멘트가 갈수록 줄어드는 것 같아 형님.
뜨거워요, 조심하세요.
아니
뜨거워요, 형. 뜨거워, 뜨거워.
아 김으로 잡으면 돼. 김으로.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손으로 잡아야지.
초밥하는데 누가 누가 이걸 써요?
왜?
맨손으로 해야지. 다 식잖아. 자재 맛이 사라지잖아.
아니 김을 잡아.
돈 맨손으로 해야지.
김을 잡아.
소독 시켜줘.
야, 야, 이거 살짝 뿌려봐.
이게 언제 오나 했는데 지금.
계속 있어.
소독, 소독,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김에 싸, 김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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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 좀 틀린데.
그래서
아, 주물럭 주물럭 해야지.
아이 이거 딱 하면은
예. 주물럭 주물럭.
이 백삼십사 알 오케이.
아, 형도 그거 봤구나.
알지.
지향철 회장.
일본 장인이냐 이거?
지향철 회장.
잠수가 웃겼구나.
아유, 와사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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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사비.
그래도 우리 아, 알았어.
저도.
소독은 시켰으니까 형이.
그거 백사십오 알이에요? 어, 맞는 것 같다.
개안타 소독 다 했다.
그래도 우리 아, 나 기용이 형 나가 전화를 못, 아, 나 균형은 전화하신데 형이.
아유, 아, 아, 아니야, 아니 나, 나 말고 우리 <laughs> 경준이 제일 사랑하는 동생 우리가.
근데 서로 삶이 좀 빡빡하다 보니까 형이 가끔 또 잊고 살았었는데
경준아, 막 경준아, 경이 막 더더 멈춰.
<laughs>
어, 개안타 소독 다 했다.
기용이 형 나의 사랑을 담았습니다 형님.
아,
재기야 너도 이 사랑 살짝 담아줘.
야, 야, 어디 그 어디 대학 대학 대학교 어디
아니 한 잔 약도 한 잔 드시고 한 잔 드시고.
이 이건 비호감이라.
대학교 신입생 오티 오티 같다.
아이 그래 형 아시도 사랑을 담았는데 드시고.
<laughs> 이거 어?
자, 눈 딱 감고 드세요 그냥.
네.
아유, 이거 그냥
아니, 후배의 사랑을 지금 무시하는 거야?
아니 우리 우리 경준이가 동생 챙겼으면 좋겠어.
아, 좀만 더 하면 반말할 거야 나. 예, 반말할 거야.
네?
동생 챙겼으면 좋겠어.
그래도 장애유사 형이 그래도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한국에서는
드세요.
아, 나 규용이 형 진짜 요즘에 잊어버려 형이. 삶이 서로 나도 막 사업하고 막 바쁘다 보니까 형이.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이거 아니야 오빠 이거. 아,
아, 이렇게.
아 형이 사랑을.
나도 하나 싸줄게.
에? 같은 거 두 번 하면 안 돼 형이. 같은 거 두 번. 우리 기용이 형 행복해. 삶이 힘들어도 이렇게 술 한잔 먹으면서 잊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파이팅. 토색데이시나.
어, 현철 형이다.
예.
현철 형 이거 바지 뭐야?
아니 마당 장갑에다
바지 왜 이래?
이건 뭐지?
깎아서 깎아.
알볶음인가? 내장볶음. 오이고추로
아유, 아유 충분히 감사합니다.
네. 고추예요? 야, 진짜야?
아, 아, 네. 아유,
안 매워요?
아유, 균대 형님의 사랑이 느껴지네 형님. 쌉, 쌉쌀 매우면서도 달고 좋네, 좋아.
좋아 좋아. 아, 잘생기도 뭐 얼굴 씨발 와꾸가 이거 왜 이 모양이 꼴리. 아이 그래도 왕년에 재활에서 일, 이 등은 다 툴로 다 텄던 와꾸 같은데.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나가 이 개새끼야 제발.
대가리 엔딩 아니?
뭐가 또 있어?
무슨 거?
아, 지리가 있어, 지리.
아, 그렇지.
흔들어야지 나옵니다.
그러게, 동신이는 아예 먹지도 않는데.
경준아, 저번에 윤노랑 은혜 공자형하고 재기하고 편 먹고
우리가 이겼지.
나하고
맛이 어때?
전 회장님.
알싸해요.
전 회장님.
이게 근데 이렇게 먹으면 다음날 숙취가 없어요.
만 원만.
아주 좋습니다. 청양고추 소주.
아시미가 사랑해.
이 머리구이는 보통 횟집에서 오븐에 구워서 나옵니다.
이거 어디가 깜짝 놀래.
네, 여기는 튀겨서
형하고 재기하고 번갈아 가면.
아, 오늘의 대가리 메인.
야, 다 뿌려먹으면 뼈밖에 안 남아.
어, 어, 이거 내 걸어도 줬어, 생기 형한테 형이.
생진이 형, 아.
걸어도 줘야지 형이. 응. 대가리.
아니 창호는 안 돼요.
안 되지.
어디서? 야유.
아이고, 아유, 문지방 창호는 안 되지.
성은 모루 이름은 창호야. 알파벳 약자로 뭐지? 창 C H는 안 돼.
아, 네, 안 돼, 안 돼.
응, 씨에이치는 안 돼. 음. 오늘은 오늘은 멤버 멤버 체인지. 음. 이제 창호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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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부 리그 일 부 리그 승격된 사람 일 부 리그하고 이제 붙어야지. 이제 오리지널 게임이 뭔지를 확실하게 배워드리겠습니다.
자존심에 스크래치가 형님.
아니요, 아, 왜 이러세요? 만 원만. 만 원만 어디 갔나, 만 원만.
경준아, 자존심 스크래치 난거 본드 본드칠 좀 해야 됩니까?
금방 도전했습니다.
아, 형, 왜 표정 밝아, 더 밝아지고.
윷놀이를 꾹 당긴 거야
너무 확실하게. 제 알들어이가 너무 젊어서.
아, 그래?
아, 우리 달봉이는 적응도 잘하고 성격도 좋아서 금방 적응할 것 같아요.
네. 아, 야, 우리 작두 형님이 인정하는 동생 중에 몇 안 되는 이분?
아, 좀, 아 근데 우리 작두 형님이 형님, 작두 형님 원래 사람 칭찬에 너무 인색하신 분인데
입니다. <laughs> 네. 작두 형님 항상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너무 칭찬해 주셔가지고
내가 원본만
네.
원본 형님
막둥이 늦게 와서 죄송합니다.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아유. 아유, 사랑합니다.
선배님 안녕하십시오.
형님.
잘생긴 선배님.
난 잘생긴 사람 좋아하거든.
예?
잘생긴 사람 좋아한다고.
아, 달봉 형이.
아, 달봉 형 좋아하지만 우리 경준이도 좋아해.
아이고, 형님은 진짜 똥 얘기만 하시는 것 같아 항상.
너무 잘생겨. 아, 난 경준이가 너무 좋아.
기웅 형.
야 눈썹 야 야매 두 번.
사랑해.
나도.
사랑해.
야 야매 두 번.
나도. 나도.
회도에 부위별로 다 먹으니. 와.
이거 하나 먹어보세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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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꼽 싹.
예.
자,
재화를 재화를 위하여.
넉지를 가는 겁니까, 형님? 그럼 나는 왼손으로 한번 오른손으로 한번 던지겠습니다.
붕어빵을 사세요. 두 개에 천 원, 다섯 개에 이천 원. 슈크림이랑 섞어 집에 가는 골목길, 조금 늦은 시간 우연히 만난다면 소중한 그댈 위해 한 손에 가득 행복을 가득 쥐고서 티 없는 얼굴 순수로 겨울을 녹이는 이여 따뜻한 마음을 선물하세요.